오늘 말씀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 힘으로는 헤쳐나가기가 참 힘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죽을 것 같다 또는 지옥 같다, 그런 표현을 하는 경우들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어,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처지, 혹은 우리가 질병 때문에, 혹은 또는 물질 때문에, 혹은 또 어려운 상황 때문에, 또 특별히 이렇게 온 나라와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그야말로 우리가 숨 죽이고 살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과 처지, 어떻게 보면은 참 죽을 것 같은 세상, 또 지옥 같은 세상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이런 곳이 놀랍게도 천국으로 변하는 내용입니다. 왜 천국으로 변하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조금 전까지는 그곳은 지옥 같았고 또는 정말로 고통스럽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외로운 곳이었지만은 주님 한 분 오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듣는 가운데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가운데 혹은 내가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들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과 처지가 정말로 벗어나기 힘들 만큼 힘들고 어렵다, 혹시 그런 분이 계신다면은 중심으로 오늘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가 우리의 온전한 지정의의 인격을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천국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오늘 이 밧모섬은 바로 그런 역사를 여러분과 함께 체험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지옥같이 보였던 곳이 천국으로 바뀐 곳이 많습니다. 또는 죽을 것 같은 사건이 복의 역사로 바꿔지는 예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요셉은 지옥 같은 노예 생활, 지옥 같은 보디발의 가정, 지옥 같은 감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바꿔지고 복으로 바꿔지는 그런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감옥이 천국으로 바뀌어진 것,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다니엘의 사자굴이 영광의 자리로 변화되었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소식을 이렇게 듣다 보면은 질병 때문에 또는 물질의 어떤 어려움 때문에 그런 큰 마음속에 부담을 가지고 마음대로 제대로 웃어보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천국으로 바꿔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심령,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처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밧모섬에서 성령에 감동된 사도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요한의 환상 중에서 나타나신, 현현하신 그리스도의 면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 요한의 놀람과 그리스도의 계시 기록이 명령으로 되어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구 절로 돌아가서 밧모섬에 유배된 사도 요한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이 어디서 만나느냐에 따라서 반갑고 덜 반갑고 하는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저 오지 같은 곳에 가서 아는 사람을 만나보세요. 얼마나 그 사람이 반갑고 얼마나 좋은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어, 오래전에 한 팔십구 년도인가 헝가리 막 그때 헝가리가 열리자마자 그곳에 가게 됐는데, 거기에 가서 시내에서 한국 여자분을 만났습니다. 그 한국 여자분이 우리 한국의 목사님들 세 분을 보고 얼마나 반가웠는지, 그 남편은 헝가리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만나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반가우니까 자기 집까지 우리를 기어코 데리고 가서 자기 집에서 다 전화도 한 번씩 쓰게 하고 자기 집에서 밥 자기가 해주면서 그냥 반가워서 어쩔 줄 모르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곳에서 아는 사람, 한국 사람을 만나고 나니까 마치 우리가 몇십 년 같이 알고 지냈던 사람처럼 그렇게 좋아했어요. 가려고 하니까 하루 주무시고 가라고, 하루 자고 가라고 그렇게 하면서 반가워하더라고요. 만약에 우리 한국에서 우리가 만났다면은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어디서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달라진다는 거죠. 주님도 여기에 보니까 밧모섬에서, 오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님을 만나니까 얼마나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감동이 되었고 얼마나 기쁨과 소망과 즐거움이 넘쳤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뽑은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가룟인 유다를 제외하고 열한 명은 보혜사 성령을 받은 뒤에 그야말로 불철주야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일하다가 열 명의 예수님의 제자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죽기도 하고, 그리고 가죽이 벗겨져서 죽기도 하고, 기름에 튀겨가지고 죽기도 하고, 이런 정말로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당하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다 순교를 했습니다. 근데 이 사도 요한은 그때까지 순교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 오늘 구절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거하여다가 밧모라고 하는 섬에 유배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 왜 예수 전하냐? 너 왜 하나님 말씀 전하냐? 그것 때문에 사도 요한이 잡혀서 멀리 밧모라고 하는 섬으로 유배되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곳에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밧모섬은 팔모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금 있는데 작은 섬으로 탄광이 있었고 많은 범죄자들이 노역을 하는 곳이 바로 이 밧모섬이라고 하는 거예요. 밧모섬을 생각하면은 마치 우리나라 독도와 같은 느낌, 아마 외지고 사람이 살지 않고 사람이 산다면은 범죄자들 모여서 거기서 노역을 하는 곳. 그러니까 그곳은 뭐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불편하고, 그리고 범죄자들만 있기 때문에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곳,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기가 힘든 곳이 바로 밧모섬입니다. 거기에 있는 사도 요한이 인간적으로 보면은 실패한 것이죠. 인간적으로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밧모라고 하는 섬이 완전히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주님 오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님을 만나고 다시 여러분 새로운 희망의 하루가 되어져서 이 희망의 여러분 인생이 되어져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그의 마음에는 예수뿐이었습니다.
오직 예수뿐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시끌벅적한 곳에서가 아니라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실패한 그곳에서 건강이 넘치고 하루 살만하다, 인생 살만하다 그랬을 때가 아니라 정말로 죽을만하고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어쩌면은 주님을 만날 기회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십니다. 어느 때 찾아오십니까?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정말로 죽을 것 같이 힘들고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우리를 희망으로 소망으로 이끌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날은 주의 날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그날이 주의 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바로 주의 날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로 구름을 타고 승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신 성령의 마가의 다락방에 오신 날이 바로 주의 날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사랑을 나누는 바로 그날이 주의 날입니다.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제자들은 안식일이 아닌 주일날로 그들은 지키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지금까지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특별한 일이 없으니까 고역으로 일하는 것 말고는 오직 기도하고 주님 사모하고 살아갔는데, 오늘 주일날, 주일 아침에 우리 주님이 이 밧모섬에서 찾아오셔서 사도 요한을 만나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주의 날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그 놀라운 일이 외롭고 쓸쓸한 밧모섬에 일어났으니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하늘문이 사도 요한 앞에 열리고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천상의 놀랍고 신비한 역사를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의 날의 장소가 어떻든 주의 백성들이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일 때 주님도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항상 믿음에는, 그러니까 주일날이 되면은 성도는 산으로 가고 들로 가고 세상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즐겁고, 절대 그것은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합당치 않는 일입니다.
주일날에는 우리 성도들은 모든 일손을 다 멈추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우리 백성들 형제 자매들과 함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일에 주력할 때에 주님은 그 자리에 함께 하시고 주님은 우리의 심령에 변화가 일어나도록 능력으로 역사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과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어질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절 보니까 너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우리가 책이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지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두루마리 마치 말려가지고 그 파피루스를 말려서 제조해서 만들어가지고 그걸 말려서 그걸 말아가지고 그거 펴면서 거기다가 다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두루마리 책이라고 성경을 그렇게 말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네가 써서, 그리고 십구 절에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잘 듣고 잘 기록해서 그것을 가서 기록하고 십일 절에 다시 가서 일곱 교회에 보내기라 하시기로, 일곱 교회에다가 보내라 그렇게 말씀해요. 물론 이것은 당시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요한계시록 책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서 전해야 됩니다. 이것은 사도 요한만 하는 게 아니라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 듣고 그것을 잘 기록하고 기록하여서 그것을 일곱 교회에 갔다가 다 알려주고 보내주는 것처럼 오늘 성도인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세상에다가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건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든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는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들은 귀하신 말씀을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열심히 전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이 일곱 교회는 지금의 터키에게 다 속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 터키가 아시아에 속했습니다. 지금도 사실상은 몸뚱아리는 어, 다 사실상은 이게 우리 아시아에 사실은 속하는 곳인데, 그런데 여기에, 여기에 있는 이 일곱 교회에게 다 써서 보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초대교회 아시아 대표적인 형태의 일곱 교회는 오늘날 흩어진 모든 교회의 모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성도들도 보면은 어떤 성도는 열심을 다해서 예수를 믿고 열심히 교회도 봉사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보고 듣고 기도 생활도 잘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은, 어떤 성도는 그렇게 잘 하지 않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미지근한 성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보면은 에베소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서머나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다 교회 형편이 다르고 형태가 다른 거예요. 어떤 성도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사랑이 식어 있는 교회, 그런 성도가 있고, 어떤 성도는 사랑은 많은데 너무 말씀으로 준비가 안 된 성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형태가 다 달라요. 거기에 우리 주님께서 그래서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다 보내서 그 편지를 보게 하라, 읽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신기하게도 주님의 모습은 사도 요한과 일곱 교회마다 모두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밧모섬에서 나타나셨는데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과 그리고 일곱 교회, 에베소 교회에 나타나신 모습, 서머나 교회에 나타나신 모습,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사데 교회마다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이 다 달랐다는 겁니다. 왜 다릅니까? 우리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자식이, 예를 들어서 자식이 세 명이 있습니다. 세 명의 자식이 있는데 어떤 자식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어떻게 하든지 미래를 꿈꾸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자식이 있습니다. 그 자식 앞에 엄마, 아빠의 얼굴은 어떤 얼굴이겠습니까? 기쁨의 얼굴이죠. 항상 웃는 얼굴. 그러나 만약에 어떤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은 매일 경찰서에나 드나들고 친구들과 싸우기나 하고 학교에서는 사고를 쳐서 부모가 매일 학교 와야 된다고 불러다니고 그런 자녀라고 한다면은 그 부모들의 얼굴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기쁨과 밝음이 있겠습니까?
항상 환한 얼굴, 그럴 수밖에 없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충성을 다하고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성도 앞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과 교회를 알기를 그냥 우리 집 안방처럼 알고 믿음의 생활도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교회 봉사도 없이 그냥 교회를 들락날락 하는 사람들 앞에 나타난 주님의 모습은 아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과 에베소 교회에 나타나신, 서머나 교회에 나타나신, 빌라델피아, 사데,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이 다 달랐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 앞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은 인자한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나타나신 우리 주님의 모습은 기쁨의 모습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에 보니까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은, 주님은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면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가슴에는 큰 금띠를 띠고 있고 예수님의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겨울에 내리는 흰 눈처럼 하얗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이 우렁찼고 그 입에서는 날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이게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무슨 모습이냐면은 승리하신 모습이에요. 주님은 죽으시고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하시고 보좌에 앉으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이에요. 주님은 승리하신 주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장나버린 예수가 아니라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승리의 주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승리의 주님이 오늘부터 나에게 심령에 계시고 우리 가정에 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승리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가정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하시는 일과 우리 주님이 함께 하여 주셔서 여러분도 승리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또한 죽었다가 살아난 자라고 말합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을 영원한 천국으로 보낼 수도 있고 지옥으로 넣어버릴 수 있는 권세, 그 권세를 누가 가졌습니까? 예수님이 그 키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키를 가졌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실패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인류, 왕들, 모든 왕들, 고위 관리들, 부자들도 예수님의 발 앞에 다 엎드려서 심판을 받는데, 그때 우리 주님의 심판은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데 그 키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 말을 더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한 천국이요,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지옥 형벌인 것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결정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천국과 열쇠, 지옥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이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십육 절 보니까 일곱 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의 오른손은 무엇에 들려 있습니까? 일곱 별이 들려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에 세우신 하나님의 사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불황무식한 자들이 아니라 창조자 하나님, 심판자 하나님, 구속자 하나님, 장차 키를 들고 지옥과 천국, 생명과 멸망의 키를 들고 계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손으로 붙잡고 계세요. 누구를 붙잡고 계십니까? 교회의 사자를 붙잡고 계신다 그랬어요. 누구도 세우거나 멸하거나 할 수 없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오늘날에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 주님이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에만 서 있고 말씀에만 서 있다면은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고 건드릴 수 없는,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잡힌 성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손에 붙잡혔다. 나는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 그 믿음으로 오늘 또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가서 보니까 일곱 금 촛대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어디를 다니고 계신다고 말씀합니까? 일곱 금 촛대 사이를 다니시고 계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말합니다. 주님은 일곱 교회를 다니시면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일곱 교회를 일곱 금촛대라고 부릅니다. 왜 금촛대라고 했겠습니까? 불변하며 귀하고 귀한 보배요 빛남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비록 오두막집으로 교회가 지어졌어도 교회는 금촛대입니다. 왜냐? 불변하신 곳이에요. 주님이 함께 하신 곳입니다. 교회는 그래요. 세상에는 정말로 요즘에는 화려한, 옛날에는 그냥 비 오면은 비만 안 새게, 햇볕만 안 들어오게, 그냥 바람만 안 들어오게 대충 짓고 살았는데, 지금은 얼마나 좋은 재료를 써부어서 얼마나 많은 값을 들이고 건물을 짓는지 몰라요. 정말로 서울을 가면은 으리으리한 건물들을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두바이 가면은 정말로 금으로 장식한 건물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화려한 곳들이 많이 있어도 정말로 금촛대와 같이 불변하고 귀하고 가장 아름답고 복된 곳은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계시니까. 주님은 고층 빌딩을 붙잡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금은으로 만들어진 교회를 붙잡고 계신 것이 아니에요. 주님은 학식 있는 자, 권력 있는 자를 붙잡고 계신 게 아닙니다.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들을 그 능력의 손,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세우십니다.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지키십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때로는 사도 요한에게 밧모섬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온다고 할지라도 더 이상 밧모섬은 외로운 섬이 아닙니다. 더 이상 밧모섬은 괴로움의 섬도 아닙니다. 밧모섬은 이제 주님을 만난 축복의 섬이 되었습니다. 밧모섬은 영원한 미래가 활짝 열려지는 희망의 섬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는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처지와 환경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그곳이 천국으로 바꿔지기를 바랍니다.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다시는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는 밧모섬, 그리고 그곳에 산 자들은 살인자, 사기죄, 무서운 범죄자들만 득실되고 노역을 치르는 곳이 밧모섬입니다. 지옥입니다. 고통의 섬입니다. 외로움의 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시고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밧모섬이 천국으로 바꿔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천국으로 바꿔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밧모섬은 쓸쓸하고 고독한 섬이었지만 주님 오심으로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심으로 우리의 처소와 우리의 형편이 오늘 천국으로 바꿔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롭고 쓸쓸하고 고적하고 오기도 가기도 할 수 없는 곳, 무서운 범죄자들만이 노역으로 살아가는 그곳 밧모섬, 주일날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곳이 천국으로 바꿔졌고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은혜로 체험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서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성도들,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이 시간에 주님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주님이 손잡아 주시고 주님이 오른손으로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천국으로 바꿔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